오늘 대만의 마지막 일정을 소화하러 갑니다.
좋아요.
이거 끄고 먹을 거예요. 아, 오늘은 진짜 날씨가 맑아요. 역시 예보가 맞았어요. 우리 여행 기간에 제일 온도가 높게까지 올라간다고 했는데 어, 오늘은 진짜 완전 반팔 입었거든요.
아, 진짜.
처음으로 우리가.
그러니까.
완전 딱 좋아요. 지금 온도가. 이라 대만 사람들도 이렇게 다 나와서 애들이랑 노는구나.
아,
놀이터에 애들이 막 있어요. 우리는 지금 카리도넛 가는데요. 사실 숙소랑 걸어서 여기 구글로는 사 분 뜨는데 사실 사 분도 안 걸리는데 여행 기간 동안 지금까지 가깝다 보니까 오히려 한 번을 못 간 찌야.
응.
드디어 오늘 갑니다.
그니까.
오늘 아침에도 안 가면 또 안 갈 것 같아서.
어.
이 집이에요?
어, 오케이. Hello.
네, 다행이에요.
좋아요.
순간 당황했는데.
다행이에요. 그니까.
저기에 천 엔짜리가 안 된다고 X가 써 있어서 중국어가 그 말인 것 같아서 어제 다른 걸 다 써버려가지고 당황해서 급 찾아봤는데 그 번역기 돌려보니까 백 원 이상 사면 천 엔이 되는데 아니면 안 된다는 이야기더라고요. 그래서 하나에 이십오 원. 그래서 우리는 네 개 해서 딱 백 원 사니까 해주네요. 그리고 비닐봉투 하나 받으려면 오 원 내고 했어요.
좋아요. 좋아요.
자, 하나 먹어봅시다. 따뜻하게. 지금 막 나오더라고요, 빵이.
우와, 맛있을 것 같아.
오, 따뜻해요. 오, 따뜻해. 진짜 따뜻해요. 네. 이 분유 가루라고 그 블로그에서 봤는데 진짜 무슨 맛인지 볼게요.
어, 맛있을 것 같아.
음,
맛있어?
일단 따뜻하고 바삭해서 지금 막 나오니까 너무 맛있네요. 가루는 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어요. 살짝 달아요. 많이 안 달아서 좋은데 오히려. 오, 맛있다.
음!
맛있어요.
음!
맛있어요.
완전 맛있는데?
음, 따뜻해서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 이 집에 가져가서 에어프라이기 식으면 데워 먹고 싶겠다.
그니까.
음.
음! 음.
막 현지인들 엄청 많이 사가더라고요. 막 아까 어떤 아저씨 열다섯 개 사갔어요.
우리 여기는 현지인들이 더 많이 서 있어요, 지금.
음. 음.
지금까지 본 데 중에 한국 사람이 이렇게 없는 걸 처음 봤어요. 음.
음, 어, 또 우러냈어요.
자, 우리는 또 오늘도 흑우롱티.
어, 맛있다.
나오는 시간이 첫 타임이 열한 시 십오 분에서 열한 시 삼십 분인데 보니까 앞에 나온 게 다 팔려가지고 우리는 지금 다시 또 막 새로 튀긴 걸 주거든요.
바로바로.
음! 완전 맛있어요.
음.
우리가 조식을 먹은 지 얼마 안 되는데 몇 분 안 됐거든요? 너무 맛있다.
진짜. 음.
어, 잘 샀어요.
음.
음.
아주 만족하는데.
아주 만족합니다. 어, 숙소랑 가까워서 정말 좋네.
이거 맛있어요. 음, 음. 배부른데 맛있어요. 이거 이지카드 있잖아. 아무 때도 안 다녀.
어. 아, 뭔가 멋있어.
나무 봐봐. 다 똑같이 이렇게 동그랗게 잘라가지고.
<laughs>
멋있어요?
보라색 기관차.
그러니까요. 응. 신기한 기하네요. 호호. 오. 여기도 되게 평화로워요.
와, 분위기 있네요.
와, 그네요.
멋지다.
와, 진짜 멋있다. 색깔 진짜 예뻐.
음, 음. 아, 참 예쁘다.
진짜. <gasps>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어제 그 피스파크
어, 진짜.
거기보단 약간 도시에 있는 공원 느낌.
어, 맞아. 참 예쁘다.
여기는 한여름에 와도 이 숲이 이렇게 되게 숲 아래 들어오면 햇빛이 가려져서 시원해서 올만하겠다.
진짜. 어, 시원해.
와, 와, 규모가 어마무시하다.
아, 와. 오, 이거 어마무시하다.
이야,
이야, 진짜 크다.
정말.
오, 저기서 찍어야 했는데.
와, 되게 멋지다.
정말 멋있다. 우와. 하얀데 파래가지고 진짜 예쁘네. <laughs> 와, 진짜 크다. 어, 너무 예쁘겠네. 우와, 대박.
음, 진짜 멋지네요.
진짜 멋있다. 우와. 진짜 압도하는데?
와, 진짜 어마무시하다 여기.
쉰대?
Memorial Hall이 닫았대.
아, 그래.
어, 그러면 교대식도 안 하나?
그니까.
아,
안 하는 것 같다.
그런 느낌이다.
어.
그치? 어쩔 수 없죠. 와, 햇빛이 엄청나게 비친다.
진짜.
여기서 가면 돼.
오케이.
어, 하늘이 일단 예뻐서 어디서 뭘 찍든 다 예쁜 것
어. 그니까. 와, 햇빛이 어마무시하다.
같아요. 기념당 메인 홀인데 오늘은 휴일이 안 되네요.
아, 예쁘네. 아, 어머, 여기서 봐. 여기 너무 예쁠 것 같지 않아? 멋있어요. 정말 멋있어.
진짜 멋지긴 하네요. 왜 중정기념당, 중정기념당 사람들이 와야 된다 하는지 알겠네.
진짜.
날씨가 좋을 때 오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응.
이 사람이 뭐 하고 있는 거지?
모르겠어.
자, 너무 힘들어서 이제 좀 쉬어야겠어요. 그러나 식어도 맛있을까요? 음,
이거 맛있어? 음.
맛있어.
음.
다 묻혔어. <laughs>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
지금 우리는 퓨, 퓨 머시기, 퓨, 퓨홍 beef noodle 우육면 맛집이라고 해서 찾아가고 있습니다.
큐.
이거 작은 거 하나, 비빔면이 아까 어디 있어? 오이지 하나 먹고 양배추 그런 거 같아.
어, 이것도 사는 거야?
이게 이거 이거 미역 같은 건가?
어.
김치고 뭐뭐 먹지? 오이지만 먹을까?
어.
너까지 오면 어떡해?
<laughs>
오이지하고 뭐 먹지? 김치 먹어볼래? 빨간 거?
빨간 거 먹을까? 응.
This one two and one. And this one. One is skinny, one is wide. And this is skinny noodle.
나을 것 같아.
왜냐면 굵은 게 아까 그 리뷰에 그 맛이 안 들어가 있다고 하거든?
어. 오이지랑 김치.
응.
궁금하다, 어떤 맛일지. 귀여워.
네. 반찬이 삼십 씩.
음, 쫄깃해 맛있는데. 맛있어. 고기 진짜 맛있어.
고기? 아, 아 나는
이거 먹어봐, 맛있어. 그 위에 게 야채고 고기였어, 이거.
완전 맛집이네. 한 가닥만 하면은 더 먹어볼.
어, 너무 맛있는데.
진짜.
정말 맛있어요.
진짜.
면 두께는 약간 개인적인 취향인 것 같아요. 저랑 큰딸은 쫄깃한 게 좀 좋아서 넓적한 면이 개인적으로 너무 좋고, 작은 딸은 우동 원래 좋아하는데 약간 우동면처럼 생긴 얇은 면 좋아하네요.
그러니까.
이런 오이지랑 같이 먹으면 맛있는 것 같아요. 먹다 느끼하면 옆에 매운 소스랑 야채 같은 거 이런 걸 섞어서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약간 이 소스 느낌이다.
음, 차이를 못 느끼겠네. 아, 진짜 너무 맛있는데 양이 많아가지고 <laughs> 배불러서 다 못 먹겠어요.
응, 먹어요.
너무 아쉽지만 진짜 개인적으로 이 넓은 면 정말 너무 쫄깃해가지고 진짜 마치 소마, 이게 매콤해서 맛있어요.
얘 맛이 어때요?
싸그락싸그락해서 더 좋아할 거예요.
음.
매워서 그렇지. 식감은 딱이죠. 식감은 좋죠. 맛있지?
근데 맵다.
맵지? <laughs> 이거 우리 김치 야채를 매콤하게 한 건 줄 알고 들고 왔는데 알고 봤더니 아니었어요. 약간 이게 쫄깃쫄깃한 뭔가를, 동물이에요, 아무튼. <laughs> 고기를, 고기류 쫄깃쫄깃한 거를 매콤하게 했는데 생선 식감이 아니야.
생선같이 느낌인데, 겉에가.
고기, 고기야, 고기.
어, 그 오돌토돌한 그, 왜, 어, 어, 닭인가 봐.
이건 분명히. 어, 닭이든 닭 같은 그런 거야. 닭 같은 그런 거야. 닭에 이렇게 오돌오돌한 오돌뼈 있는 부분. 그런 느낌이야.
왜냐면 뭔가 이게 있어. 뭔가 비닐 같은 게 있어.
그, 이게, 이게 짜글짜글한 그 닭 표면.
그런 게 있어. 어, 맞아.
음. 닭인 것 같아요. 닭. 우리가 보기에.
맛있어. 근데 맛있는데 좀 갑자기 무섭다.
매콤해서 싸글싸글 맛있어요.
난 껍질 잘 못 먹잖아, 그런 거.
어, 어. 그러니까 나도 약간 그러니까 아까 내가 중간에 먹은 게 이제 다 먹었으니까 하는 말이지만 닭이구나 싶었던 게 닭발같이 이렇게 생긴 부분이 있었어.
껍질, 음, 음, 좀 그런 느낌 날 것 같아가지고 무서워서 못 먹겠더라고.
어, 그래서 딱 집었는데 닭발 모양처럼 생긴 게 딱 보여지.
내가 언니 안 먹는 거, 아, 아니지. 엄마가 그렇게, 뭐지?
근데 진짜 매콤해서 맛있긴 해요.
뭔가 어, 맛있긴 해, 맛있긴 해.
음. 매콤하고, 아, 이 오이지 애들도 잘 먹을 만한 게 약간 달아요.
진짜 맛있어. 오이 싫어하는데 진짜 맛있어.
어, 개인적으로 나는 조금만 덜 달면 좋겠는데 이 오이 안 먹는 얘는 단고 싸그락거리니까 진짜 맛있게 먹고 있어요.
난 너무 맛있어.
아, 진짜 아무튼 너무 맛있네요. 얘는 약간 별미처럼 먹을 수 있고 고기도 하나도 느-, 그 냄새 안 나고 느끼하지도 않고 어, 부-, 정말 부드럽고 맛있어요.
어. 진짜 맛있어. 그리고
이 매장이 이쪽 바깥부터 이쪽 안쪽 매장이랑 이쪽 옆에 매장까지 있어서 생각보다 사람도 금방 회전율이 회전, 회전율도 좋고 생각보다 되게 빠르게 먹을 수 있어서 좋네요.
어. 아, 음식도 바로바로 나와.
음. 우린 이제 배가 부르니까요. 용산사로 가봅시다. 용산사. 제일 오래된 절이래요, 대만에서.
어.
어떻게 생겼나 한번 가봅시다.
가봅시다.
그리고 그 근처에 삼미식당이 있어서.
네. 들어갑니다.
뭔가 되게 신성하다.
그니까.
되게 근데 다양한 신을 이렇게 믿는 곳인가?
그니까.
부처가 있는 게 아니었잖아.
어.
다양하게 생긴 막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도, 어.
들어가면 되겠지? 누르는 게 아니야. 이분은 혀를 뚫으셔, 지금.
아, 진짜?
모든 혀를 다 뚫으셨어.
어.
그거 있잖아. 엄청 아픈데 엄청 시원해가지고 아프다고 못 하면 안 될 것 같은.
어. 어.
근데 진짜 막 다른 데는 그냥 막 주물러 주기만 했다면 여기는 혀를 진짜 막 혈관, 지-, 혈 지나가는 자리를 다 뚫어주는 듯한 느낌이야.
어, 맞아, 맞아. 어. 내가 어제 그런 느낌이었어.
어.
여기가 제일 좋았어.
와우. 삼미식당이 다섯 시 반부터라고 구글이 써 있었는데 구글은 잘못된 정보를 또 우리에게 줬고요. 식당은 계속 하고 있고 밀려서 대기줄을 써야 되네요. 우리가 사십팔 번째에 썼는데 다섯 시 십 분부터 그 타임에 사십팔 번째지.
<laughs>
다섯 시 십 분부터 그 타임에 사십팔 번째를 썼는데 지금 이제 이십이 번 들어간 걸 확인했고요. 한 오십 분 정도 기다려야 된다고 아저씨가 친절하게 한국말로 설명해 주셨어요.
아. 음.
그래서 정처 없이 좀 걸어 다녀 볼게요.
<laughs>
그래도 꽂힐 겸 잘 됐네요.
어, 잘 됐네요. 구 초 될 때 뜬다, 얘가.
열한 시 이십 분에서 두 시 삼십 분, 다섯 시 십 분에서 아홉 시 삼십 분.
음, 좋네. 또 들어가겠네, 이제. 조금만 기다리면.
저기 앉을래? 여기 앉을래?
여기 앉아 가까우니까. 기다려, 기다려.
四十七号，四七陈小姐，都사십팔 판 효정.
네. 와, 와, 이
와. 감사합니다. 와. 드디어 들어간다.
세 개냐 다섯 개냐네.
연어 뭐 그 어.
초밥 큰 거. 어. 하나씩만 먹으면 돼.
응.
얘, 얘는 뭐, 얘는 뭐지? 개수.
개수 차이구나. 어.
개수.
Small, small. 세 개, 세 개, 세 개네.
스물.
그냥 충분히 맞을 것 같아.
야채튀김?
야채튀김을 먹을래?
야채튀김 맛있겠다.
야채튀김 먹자 그럼.
야채튀김 지난번에도 이렇게, 이렇게 가져가서.
보시죠.
먹어볼까요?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오. 위에 위에 콩 옆으로 가는
여기도 있어요. 반도.
차갑네 얘는. 얘 약간 숙회 같은 느낌이네.
가렌에서 정말 맛있게 먹었던 양배추 볶음.
맛있네, 맛있어.
와, 진짜 너무 맛있게 생겼다.
아, 뜨거워. 아, 너무 맛있어. 와, 진짜 맛있어.
새우가 되게 뚱뚱해 보여요.
얘가 깨끗해.
새우가 하나밖에 없어.
여긴 진짜 연어 초밥도 맛있는데 튀김이 정말 맛있는 것 같아요.
음.
튀김이 너무 잘 튀겨.
그 진짜
응.
엄청 바삭하고 너무 맛있어.
진짜 진짜 우리가 얼마나 맛있게 먹었냐면요. 진짜 완벽하게 클리어.
다 먹었어.
아, 이미 가져가신 그릇도 있고.
음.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 맛있게 먹었어요.
아, 그래. 버스를 기다리며 누가 크래커 산 거 먹어주는 센스. 방금 밥 먹은 건 비밀. 조그만하니까요. 이 정도는 뭐.
<laughs> 이거 봐요. 완전 음, 맛있어요. 음, 이거 봐요. 봐봐, 이게 이렇게 부서진다요. 보여요? 들어가요, 안으로.
일 퍼센트밖에 없으니까.
먹어볼게요. <laughs>
했는데 잘 먹고 갑니다. 안녕. 이제 가볼까요?
Thank you. 공항 갑니다.
우리는 버스를 탔어요. 거의 정시에 온 것 같죠? 거의 정시에 온 것 같고 막판에 취객인지 노숙자인지 잘 모르겠는데 막 소리 지르고 쓰레기통을 막 부수는 사람이 우리 그 버스 정류장에 있어가지고 완전 겁먹었잖아요. <laughs> 완전 무서웠는데 다행히 아무 일 없이 버스 잘 탔습니다. 이제 바로 공항으로 가요. 한 번에 가요. 아주 좋아요. 잘 챙겨 나왔지? 네.
처음으로 비즈니스석이.